아, 진짜 너무 맛있네요. 피트는 축복입니다. 위스키를 막 입문했을 때는 어떻게 위스키에서 병원 냄새가 나지? 하면서 그 냄새를 상상을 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피트 없는 삶을 상상을 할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항상 적정 혈중 피트 <laughs> 농도를 유지를 하는 삶을 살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제일 처음으로 마셨던 피트 위스키는 뭐였나요? 저는 라가블린 16이었어요. 라가블린 위스키가 워낙 완전 피트만 강조된 게 아니라 다양한 맛들이 좀 조화로운 그런 위스키다 보니까 비교적 좀 쉽게 피트에 입문을 했던 것 같고, 또 저는 원래 음식도 달고 짜고 맵고 느끼한 걸 좋아하는 그런 자극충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향이 대구인데 어렸을 때부터 그 맵고 후추가 가득한 그 신촌 할매 떡볶이를 먹고 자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워낙 혀가 잘 그런 자극적인 음식에 절여져서 그런지 비교적 쉽게 피트에 입문을 하고 피트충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런 피트 위스키는 스코틀랜드 위스키 생산 지역 중에서도 아일라 섬에서 많이 나는데요. 이 피트 위스키가 아일라 섬에만 이렇게 한정적인 그런 위스키는 아니에요. 스코틀랜드 다른 위스키 생산 지역에서도 이런 피트 위스키를 생산을 하고요. 스코틀랜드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위스키 생산국, 미국이라든지 일본, 인도, 뉴질랜드 등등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피트 위스키를 생산을 합니다. 아일라 섬에는 9개의 활성화된 증류소가 있고요. 이제 오늘 저희는 그 9개의 증류소 중에 한 곳인 아드벡 증류소의 아드벡 두 제품을 리뷰를 해볼 거예요. 아일라 섬 위스키 중에서도 좀 달콤하면서도 스모키한 그런 위스키를 생산하는 것으로 유명하고요. 50ppm이 조금 넘나드는 그런 강한 피트의 위스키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드벡 증류소는 1815년에 만들어져서 몇 번이고 폐쇄했다가 다시 열었다가 반복을 하다가 이제 이게 1997년에 글렌모렌지에서 이 아드벡 증류소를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2004년에 이제 글렌모렌지와 함께 LVMH 소속이 되는 증류소가 되었습니다. 아드벡 증류소에는 굉장히 다양한 한정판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사실 그 제품들은 한국에서는 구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근데 이제 이 코어 제품으로 한국에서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 아드벡 10년, 아드벡 아노, 아드벡 우거다일, 아드벡 코리브레칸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말한 순서대로 가격이 높아지고 위스키 도수도 높아져요. 그러면 저는 자극충이고 피트충이니까 뭘 리뷰를 하겠습니까? <laughs> 네, 당연히 우가달과 코리브레칸 두 가지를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가달부터 리뷰를 해볼 건데요. 우가달 정말 스펠링 이상하게 생겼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되게 재미있는 게 그 우거달을 구글링을 해보면 그 구글 검색어가 앞에 뜨잖아요. 자주 묻는 질문 같은 거에 How do you pronounce 우가달이라고 떠요. 참 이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한테도 이 우가달이라는 스펠링은 참 읽기가 어려운, 네, 그런 난해한 발음을 가진 제품인 게 분명한 것 같아요. 이제 이 우가달의 뜻은 Dark and Mystery Place, 네, 라는 그 게일어고 이제 어둡고 신비로운 장소라는 뜻인데요. 또 이 동명의 호수가 아드벡 증류소 근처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따서 만들었고요. 아드벡에는 그 아드벡 커뮤니티라고 하는 그 아드벡 팬클럽이 있어요. 아드벡 증류소가 다시는 문을 닫지 않길 바라는 그런 염원으로 이제 이런 팬클럽이 만들어졌는데요. 이제 그 아드벡 팬클럽 회원들이 이 우거달을 최애 위스키로 뽑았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이 아드벡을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선호도가 높은, 네, 그런 위스키고 sherry cask를 사용을 해서 이 피트와 쉐리가 어떻게 균형을 맞추나가 궁금하시다면 이 아드벡 우거달을 마셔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거달 마셔볼게요. 자, 이 아드벡 우가달의 도수는 54.2도예요. 자, 54.2도의 도수고 NAS 위스키입니다. 숙성 기간을 표기를 하지 않은 위스키예요. <laughs> 아, 향 너무 좋아. 아, 근데 이 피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이렇게 저처럼 확 갖다 대시면 진짜 이게 무슨 정로환 냄새야 이러실 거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코를 갖다 대면서 이렇게 충분히 피트 향을 천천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피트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이렇게 코박죽 해도 너무 <laughs> 기분이 좋거든요. 네. 향에서는 당연히 그 피트 향이 확 강하게 다가오고요. 좀 달콤함과 피트의 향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오가는 그런 공존하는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그 이름에서 오는 것처럼 mysterious한, 네, 그런 느낌이 전해집니다. 진짜 피트는 감동이에요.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와, 그 향에서 약간 그 달콤함이 뭔가 쌉싸름한 다크 초콜릿 같은 느낌이었다면 맛에서는 뭔가 꿀이나 카라멜 같은 그런 꾸덕한 느낌의 그런 달콤함이 전해지고요. 약간 그 sherry cask에서 오는 건포도, 네, 그런 건과일 느낌이 나요. 당연히 피트 향 강하게 확 치고 들어오고요. 이게 제가 뭐 워낙 피트 위스키 좋아하다 보니까 좀 꿀떡꿀떡 마셔서 그런데 뭔가 이 목에 이렇게 빨리 마셨을 때 확 긁어주듯이 내려가면서 이 피트가 남아있는 느낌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 <laughs> 네, 피니시에서는 약간의 그런 커피 탄 느낌? 네, 그런 느낌도 살짝 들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네요. 이런 맛을 모르고 살았으면 어떨까? 어땠을까? 네, 그런 <laughs> 느낌이 들 만큼 되게 피트에 감동하고 감사하게 되는, 네, 그런 위스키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리뷰를 해볼 술은 코리브레칸이에요. 자, 코리브레칸도 스펠링이 되게 이상하게 생겨서 아마 구글에 그 자동 검색어 완성 기능이 없었으면 저는 이 스펠링으로 이걸 위스키를 검색을 절대로 해볼 수 없었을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입니다. 57.1도고요. 이건 뭐 BTS 슈가, 네, 그분이 라방에서 이 술을 마셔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BTS 위스키로 되게 유명해졌더라고요. 저도 하루는 갑자기 막 아이돌 팬들이 제 그 인스타그램 막 팔로우 하길래 무슨 일이지? 막 이랬는데 <laughs> 아마 그것 때문인가 싶기도 해요. 이 코리브레칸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왔냐면 그 스카바 섬과 주라 섬이라는 섬 사이에서 이 소용돌이가 있거든요. 크게 치는 소용돌이가 있는데 이제 그 소용돌이에서 이름을 따왔고 또 그 코리브레칸 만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소용돌이 모양이 그려져 있고요. 그래서 소용돌이 이름을 따온 만큼 이게 굉장히 과감하고 대담한, 네, 그런 위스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사실 저는 제 개인적인 선호도는 우가달보다는 코리브레칸 더 좋아하거든요. 확실히 자극충이죠. <laughs> 네. 향에서는 확실히 좀 더 피트가 강한데 약간의 그 짭조름한 느낌이 되게 강하게 느껴져요. 뭔가 바다의 내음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네. 아, 진짜 아일라 섬이 펼쳐지는 것 같아요, 눈앞에. 아일라 섬 안 가봤지만 <laughs> 영상으로 다들 증류소 투어 한 번씩 하셨죠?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진짜 그 아일라 섬이 눈앞에 이렇게 와 펼쳐지면서 파도가 울렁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되게 약간 그 해조류의 느낌이 나고 약간의 그런 베이컨? 네, 약간 스모키한 그런 베이컨 느낌이 나고, 코리브레칸 같은 경우는 French oak랑 버번 cask에서 숙성이 됐어요. 그래서 뭔가 이 맛에서 그런 바닐라가 살짝 좀 지나가요. 과일향 같은 것도 아주 조금 지나가고요. 아, 진짜 피트가 이것이다. 아, 피트는 정말 아름다운 것이다 라는 걸 느껴지게 하는 <laughs> 네, 그런 위스키입니다. 원래 이 코리브레칸은 2008년에 나왔는데 그 아드벡 커미티 회원들 한정으로 나온 위스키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인기가 많고 반응이 좋다 보니까 이제 아드벡의 코어 라인업으로 이제 하나 이름을 올리게 됐고, 네, 계속 계속 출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진짜 정말 나는 강력한 피트를 느끼고 싶다 하면 이 아드벡 코리브레칸이고, 조금 섬세한 그런 화려한 느낌의 피트를 느껴보고 싶다 하면 우거다일. 네, 이렇게 한번 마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제 리뷰를 보시고 아드벡 코리브레칸이나 우거달을 들이지 않으신 분들은 고민을 조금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둘 중에 뭘 사야 되지? 라는 고민을 하실 건데요. 답은 뭐다? 둘 다 사세요. <laughs> 당연히 둘 다 사셔야 돼요. 이건 둘 다 뭐 피트가 강한 제품이지만 다른 캐릭터의 peaty함을 가지고 있어서 둘 다 있어야 됩니다. 뭐를 먼저 사느냐 아니면 두 개를 동시에 사느냐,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laughs> 둘 다 사셔서 다른 느낌의 강력한 피트의 위스키가 뭔지 한번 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는 피맨을 외치면서 <laughs> 다음에 또 다른 강력한 피트 위스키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